안녕하십니까. 난민대책 국민행동입니다. 저희는 <clears throat> 네이버에 오시면 난민대책 국민행동이라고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자국민 위협하는 외국인 퍼주기 정책 즉각 중단하라. 국민이 먼저다. 가짜난민 불법 체류자 추방하라. 난민법 무사증제도 폐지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말하는 국민이 먼저다라는 이것은 외국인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무조건 국민이 먼저다. 이런 것을 외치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저희 국민이 거의 모든 세금을 다 내서 비용을 다 들여가지고 외국인이나 이런 다문화라고 하는 국제 결혼한 사람, 다문화 이런 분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이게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는 겁니다. 너무 심하다라는 거예요. 국민이 무슨 죄인이 마치 죄인인 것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국민이 먼저다, 신경을 좀 써라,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많은 시간을 매일매일 쓸 수는 없으니까 여기 보시면 난민은 아니지만 조현병 역주행 사고로 사망한 준 유가족의 상속권 제한 청원입니다. 이런 제목의 저희 카페 회원이 올려주신 글이 하나 있는데요. 뉴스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역주행사고 예비신부 유가족 30년 만에 나타난 친모 괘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사가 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청원이 있습니다. 청와대 청원. 이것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조현병 역주행사고 예비신부의 언니입니다. 자격 없는 친권은 박탈해주세요. 참여인원 61,651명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제가 본 기억에 뉴스에서는 어떤 트럭이 역주행을 해서 사고가 났고 돌아가신 분은 결혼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여성분이었다. 그리고 이제 역주행했던 사람은 조현병 환자였다. 이렇게까지만 제가 뉴스를 통해서 알고 있었는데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해진 부분이 돌아가신 그 여자분이 안타깝게도 어제 6월 22일 날 어제가 결혼식 날이었는데 근데 이 여성분이 그냥 돌아가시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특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여성분은 알고 봤더니 자기 부모로부터, 엄마로부터라고 해야 되겠죠. 버림받은, 태어나자마자 고모부 가정에 보내져서 실제 자신을 낳아준 엄마랑은 연결도 안 되고 양육받은 적도 없고 이제 이런 상태인데, 30년 만에 갑자기 이 여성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실제로 낳아줬던, 30년 만에 이 낳아줬던 이 엄마가 갑자기 나타나서 이런 상속 관련된 것을 몰래 자기 혼자 다니던 회사에 가서 퇴직금이라든지 보험회사에서 어떤 이런 사망보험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타려고 하는 일이 있어서 실제로 살았던 그 고모부 가정에서 살았던 그 딸, 고모부의 딸이 기가 막혀서 청원을 올린 내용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를 보시고 동의하신다 그러면 꼭 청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지금도 이렇게 공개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안 하면 평생 억울하고 후회할 것 같아서 올립니다. 엄마는 동생이 불쌍하다고 그냥 참자고 하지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 조현병 운전자의 역주행으로 6월 22일 결혼을 앞둔 막내 여동생을 잃었습니다. 저는 막내의 작은 언니입니다. 친동생이라 생각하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죽고 나니 엄마 아빠는 고모, 고모부가 되고 저희는 외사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친모와 외삼촌이 이혼하면서 한 살 무렵부터 동생이 저희 집에서 함께 자랐는데 외삼촌은 얼마 지나지 않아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남은 가족들은 조현병 환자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 20km가 넘는 거리를 역주행하도록 방치한 것도 화가 나고 도로가 빨리 통제되지 않은 것도 화가 나는데 이렇게 슬픈 상황에서 키우지도 않은 친모가 갑자기 나타나서는 아이의 목숨값을 여기저기서 타 내려 하고 있습니다. 재직하던 회사, 보험사 등에서 연락이 와서 알았습니다. 친모라는 사람은 이미 이혼하자마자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살면서 우리 동생 밑으로 씨다른 동생을 3명을 낳고 일면식도 없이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1,000원 한 장도 우리 동생을 위해 내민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지금 자식들에게는 동생의 존재를 들킬까봐 숨기기 위해 서류까지 달라고 했습니다. 저희 엄마 아빠는 어려운 환경에도 동생이 어디 가서 기죽지 않기 위해 노력하며 키웠습니다. 저희는 공장도 다니면서 직접 학비를 벌어서 전문대학교를 다니고 했지만 막내 동생만큼은 최대한 덜 고생시키려 애쓰면서 대학원까지 보냈습니다. 청소년 때 방황할 때면 저희 엄마가 학교로 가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대학교 수능 칠 때 잠을 설쳐가면서 동생을 위해 기도하고 대학교를 갔을 때는 때때마다 밑반찬을 해줘가면서 저희는 돈을 벌면서 용돈도 부족하지 않게 동생을 위해 주었습니다.
멀리 청양으로 취직했을 때도 우리 동생이 올 때면 온 가족이 모여 앉아서 동생을 기다렸습니다. 저희 집이 어려웠기에 1,000원짜리를 아껴가면서 돈을 모았지만 동생은 복동이라고 생각하면서 동생이 원하는 거는 뭐든지 들어주고 학원도 부족하지 않게 보내주었습니다. 우리가 착실하게 취직도 잘하고 잘하자 동생은 더욱 이쁜 짓을 많이 하고 저희 가족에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어서 가족 간의 싸움이 있으면 중재도 하고 나서서 싸움을 정리해주기도 하는 기특한 아이였습니다. 성격이 좋아서 친구들도 많고 집에 친구들을 데려와서 자주 자고 가면 보통 4-5명을 데리고 다닐 정도로 인기도 많고 정도 많은 아이였습니다. 결혼한다고 했을 때 우리 동생이 시집가는 게 아까워서 눈물부터 났습니다. 우리 동생이 낳은 조카들은 우리가 다 돌봐주고 필요한 물건은 모두 다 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결혼을 축하하고 부부가 되는 모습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중에 이런 날벼락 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조현병이란 걸 TV로만 보았지 우리에게 우리 동생에게 그것도 고속도로를 역주행을 해서 우리 동생을 죽게 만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전에는 TV로 보면서 안타깝고 마음 아팠지만 직접 당하고 보니 이 어이없는 고통이란 어디에도 호소할 수 없을 만큼 우리 가족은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친모가 나타났습니다. 친모에게 모든 권한이 있다고 합니다. 외삼촌과 이혼과 몇 개월 만에 동시에 바로 결혼해서 다른 사람의 아이를 3명이나 낳고 살면서 막내 동생이 어떻게 크는지 학교는 잘 다니는지 아플 때마다 마음 아파한 적도 없는 사람이 친모라서 친권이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제 동생을 위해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까? 그쪽 집에서 제 동생 장례식에 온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당연하지만 저희 가족이 모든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가만히 지켜보다가 조용해진 것 같자 보험회사에 재직하던 회사로 돌아다니면서 사망보험금을 신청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비신랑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해서 이제서라도 엄마 노릇하려나 해서 알려줬는데 지금 저희도 동생을 잃어서 슬프지만 가장 마음이 쓰릴 예비신랑에게 선글라스 끼고는 찾아가서 저희 엄마에게 준 적도 없는 양육비를 줬다고 우리 동생을 저희 엄마가 잘못 키웠다는 등의 욕을 하면서 우리 동생이 죽어서 있었던 병원을 물어보고는 돌아가서 예비신랑에게도 비수를 꽂고 돌아갔습니다. 저희가 이미 발급받아 뒀다고 얘기했는데 다음날 부산에서 대전까지 가서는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았답니다. 친권이 무엇이고 부모가 무엇입니까? 우리 동생이 신청한 청첩장에는 저희 부모님 이름이 부친과 모친으로 올려져 있었습니다. 우리 동생이 교통사고로 식물인간이 되었어도 저렇게 엄마의 행세를 하면서 왔을까요? 혹시나 불구가 되었다면 우리 동생을 보살폈을까요? 끝까지 아는 체 할까봐 피해 다녔을 것입니다. 천안함 때도 세월호 때도 이런 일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키우지 않고 낳기만 한 사람도 부모라고 그쪽으로 상속이 갔다고 합니다. 일면식도 없는 모르는 사람보다 더하게 산 사람에게 어떻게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까?
일면식도 없는 모르는 사람보다 더하게 산 사람에게 어떻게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까? 사는 게 힘들어서 몇 년 연락이 없을 수도 있다고 치더라도 10년, 20년이 넘으면 친권을 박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생은 친모를 만나기를 거부했고 그림자조차 보지 아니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친모가 하는 이런 상황을 보면 너무 분통이 터질 것 같습니다. 이것은 고인에 대한 예의가 아닐 뿐만 아니라 인권 침해에도 해당됩니다. 죽은 사람에겐 권리가 없는 것입니까? 이런 법은 바뀌어야 합니다. 소송이 골치 아파서 이렇게 만든 것입니까? 기존 법이 그래서, 기존 판례가 그래서 세상이 바뀌고 미쳐도 그대로인가요? 이건 아닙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문제가 있다고 여기는 것은 바뀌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국민청원을 올려서라도 이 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이렇게 가슴치며 글을 올립니다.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죠? 예. 저희 난민대책 국민행동에서는 난민에게만 국한한 그런 것은 아닙니다. 결국은 국민이 먼저다. 그리고 이 난민법이라는 거, 무사증 제도라는 거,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은 이런 법과 제도 속에서 우리가 그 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저희 서민들은, 그분들은 아마 우리 서민들의 삶을 도저히 경험해보지 못해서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요. 알면서도 이럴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계속해서 우리 국민들이 국민청원하고 소리치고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할 때 그때 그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눈치를 보고 법을 좀 바꾸고 없애고 이런 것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난민대책 국민행동에서는 그렇게 많은 수가 아니더라도 계속해서 정치인들에게 그렇게 액션을 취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액션을 취해서 이 나라에 잘못되어 있는 법과 제도를 조금씩 조금씩 고쳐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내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빨리빨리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서 일부 사람들은 포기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저희가 외치는 이 내용이 합리적이고 맞고 논리적이고 그렇게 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국민들이 다 동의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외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다른 어떤 활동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네, 오늘은 너무 또 길게 얘기할 수 없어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예, 난민대책 국민행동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이런 걸 눌러주셔서 어떤 저희들이 어떤 집회를 한다든지 기자회견 한다든지 아니면 오늘처럼 이렇게 짤막하게 어떤 걸 알려드린다든지 하면 여러분들께 알림이 가서 좋은 정보 될 것입니다. 함께 하셔야 됩니다. 민주노총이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그냥 뭉쳐있기 때문이거든요. 국민들의 숫자가 훨씬 많습니다. 뭉쳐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휘둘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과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